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6월 4일 조정 후에 상승할 종목 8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좋은 상승의 흐름이 나왔던 종목 먼저 체크하고 8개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종목 롯데웰푸드입니다. 롯데웰푸드 같은 경우에 좋은 상승 흐름이 있었고, 그리고 이전에 많이 말씀드렸던 구간은 이렇게 의미 있게 저항이 돌파되고 길게 횡보하는 구간에서 굉장히 수급이 좋은 구간대부터 말씀드렸는데 계속해서 우상향의 방향성 가지고 있네요. 심리를 한번 이탈했다가 쌍바닥 만든 상태에서 그대로 급등, 오늘 고점 9.6%까지 급등했다가 윗꼬리 살짝 달았지만 여전히 추세가 살아있는 모습, 오늘 또 거래량이 굉장히 최근 대비 많이 들어오고 수급도 좋았다는 거, 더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있을 수 있다. 굉장히 좋은 추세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일진다이아. 요 종목도 제가 말씀드렸던 위치는 요 구간이 되겠죠. 대략 15,500원 구간. 그 이유는 역시나 강하게 매물대 박스권을 만들었던 구간이 있었는데 요 중요한 저항 라인대를 넘어가니까 강한 상승 추세가 있다라는 말씀드렸고, 그 흐름에 장대 양봉과 좋은 거래량이 있었기 때문에 이틀 정도 살짝 눌리는 구간, 지지가 나올 수 있는 구간 15,500원 구간, 15,500원부터 반등이 나온 모습. 단기적으로 이렇게 다시 한번 눌리는 모습들, 우하향의 모습 나왔지만 다시 한번 오늘 고점 19%까지 급등했다가 이전 고점 한번 찍고 윗꼬리 길게 달고 한번 빠지는 모습 보여줬네요. 지금 위치에서는 윗꼬리를 타고 올라갈지 아니면 다시 한번 급락이 나올지 이런 부분은 알 수 없지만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었던 부분 있었다는 것 저는 생각됩니다. 최고 꼭지점에서 매도하지 못했더라도 사실 지금 매도해도 뭐 15,000원에서 18,000원에 팔았다면 저는 나쁘지 않은 거래가 됐을 거다 생각하니까 일단 이런 종목들도 오늘 한번 급등해줬다는 거 체크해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JLK. 요거 이제 제가 말 안 하면 조금 섭섭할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또 결국에 다시 한번 이틀 정도 조정받았지만 5일선 지지받고 다시 한번 4% 상승하는 모습, 추세 계속 이어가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까 요거 보유하신 분 아직 5일선 계속 지켜내려는 모습 보이고 있으니까 그 흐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진에어입니다. 진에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우상향의 상승 추세가 있다. 특히나 저점이 점점 높아지는 추세에 상승했을 때 좋은 거래량과 수급이 있었던 흐름이 있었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결국에는 이 추세선 라인 지켜내면서 단기적으로 반등하는 모습, 오늘 다시 한번 3.8% 상승하면서 241선, 21선, 61선 한 번에 돌파해주는 좋은 모습 나왔다는 거, 추가 상승 나오면서 이전 고점 14,300원 혹은 그 이상의 돌파도 나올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네, 요렇게 보고 그 다음 좋았던 거 퀀타매트릭스 요런 종목도 오늘 살짝 반등해줬죠. 15% 급등. 요 흐름 말씀드렸던 거는 윗꼬리 장대양봉 좋은 거래량 이틀 조정 나왔지만 거래량 없는 상태에서 굉장히 큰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 반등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 부분 말씀드렸는데 그 흐름이 바로 오늘 나왔네요. 15% 급등했다가 윗꼬리 길게 단 부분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단기적인 좋은 상승이 있었고, 다음은 워트 요런 종목도 마찬가지죠. 급등 이후에 조정의 구간 거래량 없었고 5일선 지지받으려는 흐름, 오늘 고점 라인 때 8.9%까지 올라갔다가 아쉽게 거의 보합권에서 끝났는데 다시 한번 5일선 그리고 윗꼬리를 채워주는 상승 12,500원대를 넘어가는 돌파가 있을 수 있는지 요 포인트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FN가이드 이런 종목도 여전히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생각 들어요. 거의 최하단 바닥권까지 찍고 상승하려는 흐름 추세, 그 상승 흐름 추세에서는 거래량과 수급이 나쁘지 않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한번 5일선 따라서 계속해서 우상향의 방향성 가질 수 있는지 이 포인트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준비한 8개 종목 말씀드릴게요. 8개 종목 중에 첫 번째 종목은 DSR제강입니다. DSR제강, 이 종목도 사실 시가총액이 637억으로 굉장히 시가총액이 낮은 소형주기 때문에 비중 조절이 필요한 종목이다. 너무 많은 비중을 실었을 때는 위험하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드리니까 너무 많은 투자보다는 어느 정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비율만큼 투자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하지만 흐름 자체는 굉장히 저는 예뻐 보여요. 추세 자체가 차트를 봤을 때는 굉장히 긴 기간 동안 횡보하는 모습, 그리고 고점 대비 정말 바닥권까지 빠진 상태에서 길게 횡보를 했다는 것, 힘을 모았다. 사실 요거는 특정 세력이 개입하지 않으면 요런 저점과 고점을 명확하게 지켜내는 요 횡보의 모습을, 박스권의 모습을 만들어낼 수 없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서 한순간에 이렇게 장대 양봉 들어오고 거래량 터뜨리죠. 그리고 오늘 조정이 10%나 급등하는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이 나왔지만 역시나 장대 양봉 대비 거래량이 적은 상태에서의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과거에 이렇게 박스권이 강했던 박스권의 상단 지지라인 때 4,330원 요 구간이 된 것 같아요. 특히나 241선 또 같이 겹쳐져 있기 때문에 오늘 또 하락하면서 아래 꼬리도 달았는데 아래 꼬리 마이너스 12%까지 찍은 상태에서 살짝 올려주면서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4,330원대 요 구간 이탈하지 않고 올라오고 있는 이평선 라인 때 지지삼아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는 종목이다 생각하니까 요 거래량의 흐름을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이에스코퍼레이션입니다. 이 종목도 제가 이전에 꽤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그 흐름은 역시나 장대 양봉, 좋은 거래량, 길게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아직도 저는 힘이 살아있는 종목이다 생각이 들고 최근에 이 박스권을 돌파하려는 장대 양봉 시도가 나왔지만 빠르게 눌리고 있는 모습, 오늘 마이너스 9%나 급락하는 모습 보였기 때문에, 하지만 장대 양봉 들어왔을 때 대비해서 적은 거래량으로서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과거에 저항이 됐던 구간 18,700원대가 이제 5일선과 함께 지지받으면서 다음 거래일에 반등 가능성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 말씀드리니까 18,700원대 더 이상 깨지 않고 반등 흐름 나오는지 이 포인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지금 원전 관련주들에 대해서 제가 최근에 말씀을 드렸고 대부분의 원전 관련주들이 고점을 찍는 듯 했으나 대부분 다시 한번 눌리고 있는 형상을 보여주고 있고, 그 중에도 저는 뭐 두산에너빌리티를 굉장히 좋게 많이 말씀드렸던 것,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고, 이런 구간에서 대략 15,000원, 16,000원대에서 많이 말씀드렸고 14,000원대에서도 저점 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위치 어쨌든 그 구간을 지난 상태에서 많이 올라왔고 지금은 조정이 나오고 있는 구간에서 과거에 올라갈 때 역시나 좋은 거래량과 수급으로 올라갔고 조정 구간에서는 사실 거래량이 막 적다 수준은 아니긴 합니다만 주가 조정이 왔을 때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는 21선과 그리고 과거에 저항이 많이 만났던 구간 18,000원대까지 거의 내려왔다고 생각하거든요. 단기간. 그러면 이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을 만들 가능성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18,500원대 적어도 깨지 않는 상태에서 21선과 함께 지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 이 포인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브이첨단소재입니다. 이브이첨단소재도 굉장히 고점 대비 조정을 강하게 받았고 최근에 저점을 빠진 상태에서 쌍바닥의 그림을 한번 만들어주고 장대 양봉 좋은 거래량 3일 정도 조정이 있었지만 거래량 역시나 상대적으로 적은 상태에서 빠졌기 때문에 다음 거래일에 추가 하락한다면 쌍바닥을 만들었던 변곡이 됐던 가격대 2,700원대에서 61선과 함께 21선과 함께 지지 반등이 나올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는 그림이지 않을까 생각돼서 말씀드리니까 한번 다음 거래일 추가 하락한다면 2,700원에서부터 다시 한번 반등의 포인트 나올 수 있는지 분할 매수의 구간이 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전산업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뭐 두산에너빌리티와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지만 가파르게 빠지고 있지만 장대 양봉일 때 좋은 거래량, 조정 구간일 때는 거래량 없는 상태에서 수급이 최근에 좋게 들어왔고 역시나 최근에 굉장히 긴 기간 동안 이렇게 횡보의 모습을 보였고 중간중간에 거래량 터졌던 이런 모습들은 세력의 매집을 의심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렸었죠. 그 구간을 넘긴 상태에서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 조정 나왔을 때 적어도 9,000원대 초반까지 다시 한번 급락을 한다면 21선 지지, 수평 지지와 함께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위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요 포인트 9,100원대 정도에서의 지지까지 혹시나 빠진다면 이런 구간에서의 빠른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 요 포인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오늘 6% 빠졌기 때문에 바로 반등이 나와도 사실 이상하진 않습니다만 정말 명확한 지지 라인대를 제가 말씀드린다는 것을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비아매트릭스입니다. 비아매트릭스도 이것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파동을 꽤나 크게 그리고 있고, 최근에 길게 횡보한 상태에서 장대 양봉 그리고 윗꼬리 길게 달면서 약간은 분명 불안한 모습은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요 매물대를 돌파한 힘이 저는 좋았다 생각이 들고, 지금 위치에서 최근에 121선이 생겼는데 121선과 21선이 지지받을 수 있는 가격대가 대략 10,500원 구간이네요. 10,500원 구간 이탈하지 않고 반등할 수 있는지 요 포인트와 10,500원 당연히 이탈할 수 있습니다. 이탈했을 때는 다음 요 횡보를 그렸던 매물대가 강한 지지라인일 수 있으니까 10,500원 그 아래로는 9,600원대 지지 포인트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범한퓨얼셀입니다. 마찬가지죠. 요것도 최근에 많이 오르는 흐름을 보였던 수소 관련주인데 급등 이후에 다시 한번 급락이 나오고 있다. 급락이 나오고 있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급락치고는 굉장히 적은 거래량으로서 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긴 매물대를 횡보 구간을 돌파했을 때 그 상단 구간은 역시나 지지로 바뀌는 구간이다. 지금 21선과 그리고 윗꼬리 길게 그렸던 요 구간 대략 22,700원대가 다음 거래일에도 하락한다면 한번 지지 포인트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다 생각을 하니까 요 22,700원대 다음 거래일에 이탈하지 않고 반등의 흐름을 보여줄 수 있는지 21선 기준으로 일단 포인트 그리고 거래량의 흐름 봤을 때는 반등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 생각이 들거든요. 언제 또 양봉을 만들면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눌림 이후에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지 요 포인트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이엔비입니다. 제이엔비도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상장하고 나서 급락 이후에 급등이 있었고 다시 한번 급락하면서 과거에 저점 지지를 받쳐줬던 가격대 9,500원대까지 다시 한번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굉장히 좋은 좋지 않은 하락 흐름이지만 장대 양봉일 때 역시나 굉장히 좋은 거래량, 상대적으로 적은 거래량일 때 조정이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지금 포인트 정도에서 9,000원 초반대 정도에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요 포인트에서 한번 반등이 있을 수 있는지, 그리고 9,000원대 이탈했을 때는 역시나 주요 지지라인대를 강하게 이탈하는 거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급락이 나올 수 있는 부분, 요것도 꼭 한번 걱정 그리고 생각하시면서 매매하는 게 중요합니다. 역시나 매수를 생각하신 분은 당연히 분할 매수로서 어느 정도의 비중을 조절하면서 접근을 해야겠죠. 이 종목 역시도 시가총액이 931억으로서 굉장히 소형주기 때문에 소형주에 맞는 자신의 비중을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